오이공 아이 피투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은 육천구백팔십만 원, 프로모션은 일월 프로모션 반영해서 칠백만 원, 실구매가 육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리스 계약 조건은 육십 개월이고요. 연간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제로 리스월 칠십사만 삼천 원, 보증금 삼십 퍼센트 운용 리스월 육십육만 칠천 원, 선수금 삼십 퍼센트 운용 리스월 삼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운용 리스 기준으로 육십 개월 계약에 초기 비용이 없는 무보증 제로 리스부터 보증금 삼십 퍼센트, 선수금 삼십 퍼센트 리스 견적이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두 번째 BMW 핫딜입니다. BMW 엑스포 이십아이 xDrive X라인 trim으로 차량 가격은 칠천삼백삼십만 원, 프로모션 천만 원 반영된 실구매가 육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 리스 계약 기간은 육십 개월, 연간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제로 리스월 칠십육만 팔천 원, 보증금 삼십 퍼센트 운용 리스월 육십구만 천 원, 선수금 삼십 퍼센트 운용 리스월 사십일만 천 원입니다. 운용 리스 기준으로 오 년 계약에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부터 보증금 삼십 퍼센트, 선수금 삼십 퍼센트 리스 견적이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할인이 너무 좋은 엑스식스가 세 번째 핫딜인데요. BMW 엑스식스 사십아이 xDrive M 스포츠입니다. 차량 가격은 일억 삼천이백육십만 원, 이십육 년식 신형이죠. 프로모션은 천백만 원 반영된 실구매가 일억 이천백육십만 원입니다. 육십 개월 오 년 계약에 이만 킬로미터 약정거리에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제로 리스월 백사십사만 이천 원, 보증금 삼십 퍼센트 운용 리스월 백이십팔만 구천 원, 선수금 삼십 퍼센트 운용 리스월 칠십삼만 구천 원입니다.